안녕하세요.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끝난 지도 딱 한 달이 됐습니다. 그런데 아직도 여러 가지 마음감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느낀 바로는, 선거하면서 느낀 바로는 지금 현재 선거 공영제라는 게 국민의 세금을 펑펑 쓰고 있다는 겁니다. 아, 저는 제 돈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선거 비용을 한 삼천만 원 정도만 쓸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기탁금 천오백만 원 하고 어, 천오백, 나머지 천오백만 원으로 선거 비용이 충분히 될 거라고, 어, 참 순진하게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. 그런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사천만 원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간단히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기탁금 천오백만 원, 그 다음에 유세 차량, 가장 그 기본적인 유세 차량, 동영상이 안 상영되는 가장 기본적인 유세 차량이 천만 원입니다. 동영상이 되는 거는, 동영상 화면이 나오는 건 이천만 원입니다. 그러니까 천만 원 하면 이천오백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공보물이 열두 페이지까지 가능합니다. 법으로. 근데 제가 사 페이지를 했습니다. 그 이유는, 어, 팔 페이지로 하려고 그러니까 돈이 이천만 원 가까이 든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사 페이지로 했습니다. 그 제 지역구, 노원을 지역구가 가구수가 십일만 가구가 넘기 때문에 사 페이지로 해도 천만 원 정도 요구를 하더군요. 그래서 팔 페이지가 되면은 이천만 원 정도 된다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벌써 어떻게 됩니까? 어, 이천만 원이 되면은 사천오백이 돼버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오천이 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사 페이지로 줄였습니다. 그렇지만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참으로 좋지 않은 선거 공영제에 완전히 배치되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? 아, 기탁금 천오백만 원 다 내게 하고 나머지 선거 비용을 돌려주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, 기탁금은 그냥 내서 그걸로 공보물을 여덟 페이지 내지 아홉 페이지, 열 페이지 정도 만들게 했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소수의 지지를 받는 사람들은 기탁금을 국가로 몰수를 하면서 그 공보물도 제대로 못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되겠죠. 그래서 적어도 천오백만 원 기탁, 국회의원 기탁금은 모든 후보가 똑같이 공보물을 뭐 여덟 쪽에서 열 쪽 사이로 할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똑같은 공보물을 시각장애인을 위해서는 점자로 만드는데 그거는 국회, 국가에서 보존을 해줍니다. 자, 그런데 왜 시각장애인을 위해서는 공보물을 보존을 하고 일반 유권자를 위해서는 보존을 안 하는 겁니까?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는 거대 양당이 자기네들은 무조건 이십, 삼십 퍼센트 이상 받으니까 백 퍼센트 보존 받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십이 페이지까지, 십이 페이지까지 다 하고 나머지 일반 군소 후보들은 그렇게 못하도록 막은 게 아닌가. 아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기탁금은 무조건 그 공보물을 그 지역구 모든 주민들에게 돌리는 거니까 공보물을 십 페이지나 뭐 이 정도까지 모든 구-, 후보들이 똑같이 할 수 있게끔 해야지, 돈이 없는 사람들은 공보물도 못 내게 해서 군수 후보라고 그래서 그래서야 되겠습니까? 저도 사백 명 정도의 지역구민들 추천을 받아가지고 엄연히 후보 자격을 획득한 사람입니다. 정당 소속 후보들은 후보 추천도 받지 않습니다. 이것도 참 이게 사다리 걷어차기 하나인데, 거기에다가 공보물도 그렇게 제한적으로 하게끔 그를 몰수해서야 되겠습니까? 적어도 공보물은 기탁한 돈 천오백만 원으로 유권자들에게 그 후보들의 정견을 알릴 수 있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참 이것부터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만약에 혹시라도 좀 더 정치적인 힘을 기른다면은 분명히 이 조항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선거 공영제가 아니라 선거를 양당이 서로 짜가지고 흥청망청 국민의 세금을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억 오천이 아니라 오천 정도까지만 보존해주면 됩니다. 보면은 선거 사무원도 선거 운동원들이죠. 뭐 보면은 한 삼사십 명 해가지고 그 사람들 맨날 하는 일이 이 전철역에서 기호 몇 번 누구누구 지지해 주십시오 목청껏 외치는 겁니다. 근데 왜 그런 사람도 그렇게 많이 고용해야 됩니까? 그 돈만 해도 아마 삼사천만 원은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제 주변에 잘 아는 분이 도와주겠다고 해서 그분 한 명을 사무장으로 썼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다가 그 동영상이 나오는 유세 차량이 왜 필요합니까? 거기 뭐 동영상을 보여주면 뭐가 달라집니까? 그래서 유세 차량도 기본적으로 천만 원만 보존해주고 한 대면 됐지. 후보만 타고 다니면 됐지 후보 아닌 사람들이 타고 다니면서 무슨 선거 유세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제가 볼 때는 국회의원 선거는 선거 유세 차량 기본 하나, 그래서 천만 원. 그 다음에 기탁금은 공보물 하는데 쓰고 돌려주지 말고 기탁금은 공보물 하는데 쓰고, 선거 유세 차량, 어, 보존 비용 천만 원 기본적인 거. 그리고 선거 운동은 삼사십 명 할 게 아니라 맥시멈, 어, 열 명, 선거 사무장 포함해서 열 명 해서 그렇게 되면 아마 한, 한 삼천만 원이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삼천만 원. 나머지 천만 원은 현수막이라든가 기타 등등 해서 천만 원 이렇게 해서 오천만 원까지로 맥시멈을 해야지, 일억 오천 해가지고 필요 없이 그 동영상 나오는 거 두 대, 세 대 쓰게 만들고 선거 사무원들 삼사십 명이 지하철역 입구마다 들어가서 큰 소리로 필요 없는 소음 공해 일으키게 하고, 그렇게 해서 왜 국민의 돈을 일억이나 더 헛되게 씁니까? 그게 다 국민의 세금인데. 그리고 기탁금을 왜 돌려줍니까? 기탁금은 공보물로 하게 하지. 그래서 기탁금 천오백만 원은 모든 후보들이 공의 기탁해서 그걸로 공보물을 모든 유권자, 유권자들한테 알려주고, 나머지는 뭐 오천만 원 한도까지 쓰게 해서 그걸 보존해 주면 되지 않겠습니까? 이건 정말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완전히 두 당이 국민의 세금을 짜고 노나 먹는, 노나서 흥청망청 쓰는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정말로 고쳐야 될 부분입니다. 이거는 정말 선거 공영제라고 할 수가 없고 국민의 세금을 낭비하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탁금은 절대 반환하지 말고 그걸로 모든 후보들이 일단 기탁금 내고 나왔으니까 그걸로 자기의 정견을 유권자들한테 발표하게끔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지지를 많이 못 받았다 그러면은 나머지 돈은 보존 안 해주면 되는 거지, 그 왜 보존을 그렇게 많이 해줍니까? 쓸데없이 일억씩이나 흥청망청 더 추가적으로 쓰게 만듭니까? 절대적으로 고쳐야 될 거라고 보고, 제가 만약에 정치적인 파워가 생긴다면은 반드시 그거부터 고치겠습니다.
봄의 새싹들처럼.